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블리입니다. 저는 오늘 지금 여기 어디냐면 세종대왕 앞에 나와 있어요. 오늘 여기는 더레이스서울 마라톤, 제가 오늘 런린이 인생 두 번째 10km 도전하려고 왔습니다. 자, 너무 추워요.
추워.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한복판을 도심을 달리니까 너무 설레고 기대돼요. 아, 각오 한마디 말씀해주세요.
뛰다가 집에 가야겠다.
<laughs> 뛰어서 집까지. 자, 그럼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우리 박지혜 아나운서 아시는 분들이 아, 오셨나봐요.
팬이에요, 팬!
네, 아이고 우리 박지혜 아나운서도 이따가 뛰시려나봐요?
네, 저도 오늘 10km 뛰려고요. 네.
아, 귀여우세요. 건강미 넘치시고 15,000명의 함성 소리 질러!
네. 자, 이제는 골반 허리 흔들어 볼까요?
출발!
예! 고프로 화이팅! 오, 고프로!
2km! 3km! 화이팅! 화이팅! 4km! 키로! 동대문 역사 보자고! 도착! 도심을 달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이제 곧 5km가 나옵니다. 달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유니콘 화이팅!
5km! 천천히 가니까 갈만합니다. 아, 마리오. 이게 어디?
신호팀이다. 저기 노란 머리.
아, 그래. 작년에는 7km쯤부터 엄청 힘들어서 막 진짜 한 8km 때 걸을까 걸을까 생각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천천히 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즐기면서 하니까 좋아요.
저분이 그거야, 안성?
안성. 약간 그 10cm 닮았어, 권정민.
어.
8km!
큰일 날
박지현 아나운서 화이팅! 멋있다! 멋있다! 너무 빨라서 못 따라가겠다! 따라와! 발목 조심!
뭐야, 여기서 기록 끝나네?
아니야, 하프, 하프.
아.
다 왔어.
자, 여러분 10km 다 끝났습니다. 완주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저는 작년이랑 작년 첫 10km랑 비교하자면 일단 기록은 2분이 빨라졌어요. 작년에 1시간 11분이었는데 올해는 1시간 9분대가 나왔고, 그리고 다른 점은 일단 힘이 들지 않았어요. <laughs> 물론 한 좀 후반부 갔을 때 허리가 조금 아픈 듯한 느낌은 있었지만 작년에는 진짜 좀 죽을 것 같았거든요. 좀 날씨 영향도 있었던 게 작년이 좀 덥기도 했고 그래서 더 힘들었는데 어쨌든 이번에는 그냥 천천히 가면서 좀 별로 어렵지 않게 10km를 완주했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이렇게 도심 속을 달리면서 이렇게 재밌게 <laughs> 달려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거 더레이스서울 함께 달리신 모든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오늘 유튜브 재미없었는데 이거 살려줘가지고.
<laughs> 너무 빨라서 남편이 못 쫓아가겠다고.
<laughs> 안 오시던데요?
둘, 셋. 둘, 셋.
수고했어요.